친구들 안녕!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그랜드스토리 여행을 떠날 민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 세 번째 시간, 가장 중요한 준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 다 같이 우리 그랜드스토리 책을 펴고 핵심 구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 그러면은 열린터로 다 같이 가볼까요? 행복한 결혼식 장면에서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친구들 한번 옆에 친구랑 짝지어서 같이 찾아봐요. 다 찾아보았나요? 어디 어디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밑에 줄 왼 왼쪽에 결혼식 다른 사람은 다 정장을 입고 있는데 혼자 반바지를 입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어디 있나요? 어, 위에 줄에 행복한 결혼식인데 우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요. 결혼식은 신랑 신부가 결혼하는 행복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울면 안 돼요. 또 어디 있나요? 어, 부케는 원래 신부만 드는 건데 신랑도 부케를 들고 있어요. 또 어디 있나요? 네, 그리고 여기 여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남자가 한 명 있어요. 또 마지막 한 개를 더 찾아볼까요? 네, 맞아요. 원래 웨딩드레스는 신부만 입는 건데 신부 친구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이처럼 결혼식은 정말 행복한 자리고 여기서 지켜야 할 예의와 관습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말씀터로 가볼까요? 말씀터 일 번, 이스라엘의 결혼식을 설명한 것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표시하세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천국 비유, 그 중에서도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의 결혼식에 대해서 알아봐야 돼요. 우리 여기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가 열린터에서 찾은 것처럼 오늘의 주제는 결혼이에요. 예수님은 결혼 풍습을 통하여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여기 퀴즈를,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면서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먼저 친구들이 풀어볼까요?
다 풀어보았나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도록 해요. 일 번. 결혼식은 밤에 이뤄지기에 환하게 밝힐 횃불이나 등이 필요했다. 이것은 뭘까요? 네, 이건 O예요. 이스라엘에서는 결혼식이 밤에 진행되었기 때문에 결혼식을 밝힐 것이 필요했어요. 이 번. 결혼식은 주로 신부 집에서 이루어졌고 신랑은 신부를 데리러 신부 집에 찾아갔다. 이건 뭘까요? 이건 X예요. 이스라엘에서 결혼식은 주로 신랑의 집에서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뒤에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갔다는 건 맞는 말이에요. 삼 번. 결혼 전에 집안끼리 일 년 정도 약혼을 하였고 결혼잔치는 일주일 동안 계속되기도 했다. 이것은 뭘까요? 네, 맞아요. 이것은 O예요. 이스라엘에서는 결혼 전에 약혼을 했고 결혼잔치는 무려 일주일 동안이나 계속되었어요. 사 번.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신부와 친구는 편히 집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X예요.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는 건 맞지만 신부와 그 친구는 항상 신부, 신랑이 올 때를 준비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편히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우리 다음 장으로 가볼까요? 말씀터 이 번. 예수님은 결혼식에 참여하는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중요한 것을 말씀하셨어요. 무엇인지 같이 문제를 풀어볼까요? 친구들 옆에 친구들과 같이 성경을 찾으면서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요. 예수님은 결혼식에 참여하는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중요한 것을 말씀하셨어요. 무엇인지 우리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우리 같이 문제를 풀고 우리 스티커를 붙이면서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문제 일 번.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미리 준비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 절에 있어요. 친구들 찾아보았나요? 네, 맞아요. 바로 등에 쓸 기름이에요. 이 보면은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얼마 없어요. 그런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문제 이 번. 잠든 처녀는 몇 명인가요? 왜 잠이 들었을까요? 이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에 있어요. 친구들 찾아보았나요? 네, 맞아요. 열 처녀 모두 잠들었어요. 왜? 잠든 이유는 신랑이 생각한 것보다 늦게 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랑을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신랑이 오셨다! 라고 밖에서 소리쳤어요. 과연 열 처녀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문제 삼 번으로 가볼까요? 문제 삼 번. 슬기로운 처녀는 왜 기름을 나눠주었지 않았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구 절에 있어요. 저는 찾아봤나요? 네, 맞아요. 바로 나눠주면 기름이 둘 다 부족해서예요. 이렇게 자고 있다가 갑자기 신랑이 오셨다라고 외쳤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깼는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있어서 등에 불을 밝힐 수 있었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부족해서 등에 불을 밝힐 수가 없었어요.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문제 사 번. 신랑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네, 맞아요. 신랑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을 가르쳐요. 주님이신 예수님을 가르쳐요. 주님이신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처럼 언제 올지 모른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보고 항상 준비하고 있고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문제 오 번. 미련한 처녀들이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 절에 있어요. 볼까요? 등에 쓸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예요. 미련한 처녀들은 신랑이 왔을 때 기름이 없어서 기름집에 갔는데 기름집 장수가 문 닫고 다른 기름집에도 이미 문 닫은 곳을 이렇게 똑똑똑똑 똑똑똑똑 두드리면서 기름을 구하려고 애썼지만 결국 기름을 구하지 못하고 결혼잔치에 참여하지 못했어요. 말씀터 삼 번으로 가볼까요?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의 준비에서 차이점과 공통점을 무엇일까요? 부록에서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세요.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의 준비에서 차이점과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부록에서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여러분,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 필요한 것들이 나와 있네요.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혼인잔치가 밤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 밤을 밝힐 등과 그리고 등에 필요한 기름, 그리고 신부를 위한 꽃과 그리고 각종 예물들, 그리고 예복 이렇게 필요해요. 그럼 이 중에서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가 준비한 것과 준비하지 못한 것은 무엇인지 같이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먼저 등이에요. 등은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 모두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꽃이에요. 꽃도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가 둘 다 준비한 것이에요. 그 다음에 반지, 목걸이, 귀걸이 등의 각종 예물이에요. 각종 예물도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가 다 같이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예복이에요. 결혼식 하기 위해선 예복이 필요하죠. 근데 그 예복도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가 모두 준비했어요. 어? 그럼 남은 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바로 등에 쓸 기름이에요. 기름은 슬기로운 처녀는 미리 준비해놨어요. 그런데 미련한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미련한 처녀는 이 모든 거를 준비했지만 기름이 없어서 결혼식장에 참여하지를 못했어요. 우리 다 같이 삼터로 가볼까요? 예수님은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천국을 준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신랑을 기다리던 열 명의 처녀들 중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천국을 기다리며 믿음의 삶을 준비해야 해요. 아래의 장면 중에 나와 비슷한 모습은 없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천국을 준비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신랑을 기다리던 열 명의 처녀들 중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천국을 기다리며 믿음의 삶을 준비해야 해요. 아래 장면 중에 나와 비슷한 모습은 없나요? 만약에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들, 우리 아래 장면들을 같이 볼까요? 아래 큐티, 헌금, 전도, 찬양, 성경학교에 어떤 친구들이 반응하는 모습들이 나와 있어요. 어? 그런데 친구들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요? 예전에 잘 했으니까 다음에 잘하면 되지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항상 깨어 있어라. 예수님, 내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기 친구들처럼 어, 나는 예전에 이걸 잘했어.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 쉬고 다음에 다시 잘하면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이런 말씀들과 어긋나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어, 큐티, 헌금, 전도, 찬양, 성경학교 이것을 항상 열심히 준비하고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해요. 친구들도 잘할 수 있죠? 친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잘 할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 비유 중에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예수님이 비유하셨던 열 처녀 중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도 항상 예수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면서 항상 준비된 삶을 함께 살아보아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이 과를 마치도록 할까요? 같이 기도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예수님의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저희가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되지 않게 하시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하나님이 오실 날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잘 준비하고 우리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